옛날에 생각나는 게, 이 얘기는 꼭 한번 해주고 싶은 얘기가 하나 있는데, 자립을 먼저 한다라는 게 저희한테 유리할 수도 있겠다라는 말 있잖아요. 그 말씀 해주셨는데, 어렸을 때 학교 다녔을 때 저를 막 이렇게 놀렸던 친구가 있어요. 시설에서 큰다고. 근데 이제 한 수 20대 중반쯤 됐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 친구가 부고를 이렇게 알리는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언젠가는 저희 홀로 서는 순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좀 더 빨랐고, 그리고 또 저희가 좀 더 빠른 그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더 빨리 딛고 일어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있어서, 만약에 이 영상을 같이 보시는 또 저희 친구분들이 계시다면 이게 나만 불리한 상황에 처해졌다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한테는 더 빠른 기회가 왔구나라고 생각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누구나 어려움을 겪는 순간이 오고 혼자가 되는 순간이 올 텐데 우리 친구들은 조금 더 먼저 그걸 경험하고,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일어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고 이해하면 좋을까요?
네. 네, 네. 네, 네, 맞습니다.
네. 네, 아까 진 씨께서 스트레스 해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서 조금 이어가자면 심리적인 상담이나 이런 부분들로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을까요? 심리 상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아니면 어떤 제도가 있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실까요?
우선 저는 심리상담 자격증이 있습니다. 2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긴 한데, 근데 요 근래에 들어서 이 심리상담 지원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기아대책 LG 쪽에서도 심리상담 프로그램이 또 제가 이 플랫폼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또 아동권리보장원에서도 심리상담 프로그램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약간 마음의 병이 있는 사람으로 취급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 때문에 선뜻 방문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도 학문으로서 저를 그레이드할 수 있는 배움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게 다가갈 게 아니라 나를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심리상담을 좀 많이 좀 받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좀 거부감이 많은 것 같긴 해요. 저희가 만나고 있는 친구들 중에도 실제로 우울증을 갖고 있다거나 뭔가 무기력증에 빠져 있는 친구들도 많은데, 그 친구들을 저희가 센터라든가 이런 곳에 연결을 시켜주고 싶어 해도 좀 이렇게 거부감을 갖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마음의 병으로 생각해서 내가 병이 있는 건가라는 약간 그런 선입견이나 다른 사람들의 편견으로 갇힐까 봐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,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이게 뭐 병이 있어서 우리가 병원 간다고 할 수도 있지만 병에 걸리기 전에 건강 관리를 하듯이 병원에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런 차원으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. 네.
실제로 재밌습니다. <laughs> 그림도 그리고요.
<laughs> 음,
얘기도 많이 나누고, 뭔가 치료를 하는 과정이 아니에요.
음.
그냥 이야기를 나누면서 내가 왜 그 방향으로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. 그걸로 뭐 저의 어떤 모든 심리를 분석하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너무 그렇게 부담감 가지시면서 거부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